날 위해 일하든지 나랑 싸우든지 <laughs> 상관없어. 결국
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챔프 탑 레나타입니다. 일단은 그랩류기 때문에 인베를 달려줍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누군지 모른다고?
미니언 생성까지 초
잡았죠? 아니죠?
알게 해주지.
남았습니다.
필트 오벌로 도시에 미소를 날려주마.
이번에는 끌겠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 생각해보라고.
티모가 많이 숨어있는 자리에 Q를 날리면서 시작합니다. 레나타의 패시브는 일종의 미스포춘 패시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딜교를 할 땐 Q로 끌어와서 미니언에게 많이 맞도록 해줍니다.
형편없는 녀석!
이 렙부턴 E를 찍고 쉴드를 통해서 일방적인 딜교를 해줍니다.
네오 조심하라니까!
역시 대포 미니언 웨이브가 왔을 때 Q로 끌어당겨서 미니언과 함께 싸워줍니다. W는 상대에게 다가갈 때 이속과 기본적으로 공속이 증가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어차피 핵심은 궁극기인 것 같아서 무슨 템을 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선체 파괴자를 비롯한 에이디 빌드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부러 미니언이 많을 때 맞딜을 하는 척 하면서 미니언이 때리도록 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지들한테 쓰레기를 던지면 먹을 게 생겼다고 좋아할 거야.
미니언을 꾸준히 치면서 다이브 각을 잡아줍니다.
시간 낭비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고로 스킬 선마는 쿨 타임이 안 줄어드는 Q보다 E를 먼저 선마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청자분이 갱을 왔는데 빗나가 버렸네요.
목숨을 바쳐라!
이러면 다들 죽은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력 없는 자신감뿐이셨군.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챔이라 그런 건지 리신이 자꾸 괴롭히네요. 갱 회피 능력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시오.
W가 적용 중일 때 죽으면 좀비 상태로 부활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사이온 패시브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선체 파괴자가 떴으니 타워를 열심히 쳐줍니다.
필트오버는 태양관문을 통제할 자격이 없어.
다시 한번 자크가 왔는데 이번에는 잘 맞춰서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레머니로 궁까지 써주시네요.
리신이 굉장히 날래지만 그래도 쫓아가서 잡아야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그대로 올라가서 top에 있는 캐틀까지 잡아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궁극기는 일단 맞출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씨씨기로 보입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은 에이디로 갔지만 항상 그랩의 변수도 생각해야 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스킬로 챔피언을 던지면 맞춘 대상과 맞은 대상 모두가 기절에 걸리기 때문에 정말로 좋은 스킬인 것 같습니다. 몰락과 구인수가 나오면 사실 어떤 챔피언이든 평타로 딜을 뽑아낼 수 있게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이게 바로 내 제품이 탄생 이유다.
Triple kill. 마무리.
후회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궁극기의 가치는 정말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미스포춘과는 정말 찰떡궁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궁극기의 가치가 정말로 높습니다. 맞출 수만 있다면 한타를 혼자서 끝낼 수도 있는 수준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레나타를 한 번씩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